아, 네, 감사합니다. 자, 탕!
탕!
어, 이거 봐. 봐봐, 신랑이 딱 눈 뜨면 보이는 분이 이게 잘 되는 거 여유가 있고, 안 보이는 사람이 이게 안 돼요. 그렇잖아. 너 벌써 다르잖아. 자, 탕!
으아!
으아!
탕!
탕탕!
으아! 으아!
으아, 탕!
탕! 으아!
탕탕, 으아, 으아, 탕!
으아! 으아! 탕! 탕! 으아!
어, 탕!
으아!
으아!
탕!
으아!
탕!
탕탕!
으아! 으아!
으아, 으아, 탕!
탕! 탕! 으아!
아! <laughs> 영화배우 애교 있게 넘어 총을 맞고 간지러워가지고. <laughs> 어, 좋아요. 왜 이걸 할까요?
집중.
자기 이름 댈 때 안녕하십니까 양기영입니다 이러면 우르르 이래 되잖아요. 그래서 탕탕탕 양기영 인사드립니다. 띄울 때 띄우고 쉴 때 쉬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탕탕 양기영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탕 하는 거예요. 뭐 괜히 뭐 내가 뭐 청소기 연습하는 애도 아니고. 그래서 아, 소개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숙제를 냈는데, 자, 어, impression, 인상, 처음에 사람을 딱 처음 만난 사람 보면은 아, 이쁘다, 눈이 이쁘다, 코가 이쁘다, 머리가 노란 머리다, 아, 단발머리고 멋있는 곳을 몇 군데 이렇게 영상을 어, 만들어라 이 말이에요. 인상을. 그 다음에 반복해서 불러주라. 아, 박영희 선생님 이렇게 얘기할 때, 아, 김인숙 선생님 참 어, 미인이세요. 이렇게 불러, 그냥 미인이세요라면 누가 미인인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자꾸 반복해서 불러주고, 김인숙 선생님은 평소에 먹는 걸 뭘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또 꽃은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그냥 이렇게 묻지 말고 김인숙 선생님은 꽃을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이렇게 반복해서 자꾸 불. 또 소리가 안 나더라 마음속으로 아, 우리 어, 허명숙 선생님, 어, 아이고 내가 이름을 외웠어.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어, 이렇게 그냥 마음속으로 허명숙 선생님 참 이름이 이쁘구나 이렇게 자꾸 어, 불러주면 기억이 잘 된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어, Association. 그래서 영상을, 자, 예쁜 노란머리, 눈이 쌍꺼풀 지고 크고 코가 이쁘다. 그냥 세 가지를 영상을 만들어서 이런 분은 김인숙이다. 그러면 만들었잖아. 영상을 이렇게 돌리면서, 아, 코 하면은 김인숙, 쌍꺼풀 하면 김인숙, 단발머리 하면 허명숙, 이렇게 이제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루즈벨트 대통령 참모가 이만 명의, 어, 참모, 그, 그 유권자 이름을 외워서 큰 공헌을 세웠다고 그래요. 그 유명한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런 참모가 있었기 때문에 더 유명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 내 이름을 상대에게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삼행시를 풀어드렸죠. 삼행시 뭐라고 그랬죠? 삼 불러봐. 삼.
삼,
샴푸로 머리를 감았다.
행,
헹궈도 헹궈도 거품이 난다.
시.
시, 씨발 퐁퐁이네. <laughs> 자, 이렇게 쏙 들어오게 자기 이름을, 그리고 손옥주라는 이름을 내가 또 예를 들어줬잖아요. 그렇잖아요? 손으로 옥을 주무르는 여자, 저의 이름은 손옥주입니다. 이렇게 지라고 그랬는데, 자, 다 준비하셨죠? 아, 나는 지었다 하면 나와서 나를 탁 세상에 내놓고 싶다, 내 이름을. 하나, 둘, 셋, 저요. 한 번 더. 자, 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 이 마이크를 쥐는 사람이 최고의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 하나, 둘, 저요.
저요.
오, 예, 감사합니다. 박수. 예. 망설이면 용기가 사라진다. 정충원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예, 자, 어떻게 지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 서로 지어주는 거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무도 안 나와서 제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이름을 가지고 삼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낮에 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정열이 충만하고 훈훈한 남자 정충훈입니다. 훈이라고도 합니다.
마스크를 해가지고 어, 제대로 발음을 못 들었을 것 같아요.
예.
마이크를 약간 울러 떠들고 어,
잘 안 들으, 잘 못, 안 들립니까? 들리죠?
또박또박해서 해보세요.
예. 정열이 충만하고 훈훈한 남자 정충훈입니다.
오.
훈이라고도 합니다.